이월 십구일 매일의 불씨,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 시편 십사 편 일 절 칠 절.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구나. 하나님, 시온에서 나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그들의 땅으로 되돌려 보내실 때에. 아멘. 인간이 존재하기 시작할 때부터 인간에게는 가려진 것이 없는 실체로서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어 주기를 바라는 자연스러운 갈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일반적인 요청은 그분이 하나님인 것을 온 세상에 확신시켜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시편 이 편 일 절 이 절, 사 절 오 절, 십 절 십이 절. 어찌하여 문나라가 술렁거리며 어찌하여 문민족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어찌하여 세상의 임금들이 전선을 펼치고 어찌하여 통치자들이 음모를 함께 꾸며 주님을 거역하고 주님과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거역하면서 이르기를 하늘 보좌에 앉으신 이가 웃으신다. 내 주님께서 그들을 비웃으신다. 마침내 주님께서 분을 내고 진노하셔서 그들에게 호령하시며 이르시기를 그러므로 이제 왕들아 지혜롭게 행동하여라. 세상의 통치자들아 경고하는 이 말을 받아들여라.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진노하실 것이니 너희가 걸어가는 그 길에서 망할 것이다. 그의 진노하심이 지체 없이 너희에게 이를 것이다. 주님께로 피신하는 사람은 모두 복을 받을지어다. 아멘. 심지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의 확실한 증거를 요구하면서 이렇게 비웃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악한 사람은 스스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관심이 없으며 얼굴도 돌렸으니 영원히 보지 않으실 것이다. 시편 십 편 십일 절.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라고 질문하였던 시편 기자도 비슷한 상황으로 괴로워하였습니다. 시편 십 편 일 절. 실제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증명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은 많은 시편들에 암시되어 있으며 자주 하는 간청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하나님의 원수들이 흩어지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도망칠 것이다. 시편 육십팔 편 일 절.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 주시기를 바라는 희망은 문화와 그 시대의 모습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작고 포위되었던 나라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그들을 위해 싸우러 오는 강력한 전사로 상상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시대에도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을 갖도록 하게 하실까 하는 생각은 상당히 다양했습니다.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시대 전체를 통해서도 다양한 경우의 교회의 부흥이 있었지만 부흥은 다른 모양을 띠었으며 어떤 부흥은 낯설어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미국의 역사는 종교적 부흥의 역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주의자들이 나타날 때까지 지난 천칠백 년 동안 하나님은 활동하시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내가 나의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이래로 일어난 모든 일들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꾸준히 교회를 세우는 일을 지속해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오늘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십시오. 아멘. 참고 성경 시편 이 편 일 절로 십이 절. 어찌하여 이교도들이 격노하며 백성이 헛된 일을 꾀하는가? 주를 대적하며 그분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려고 땅의 왕들이 스스로 나서며 치리자들이 함께 의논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결박한 것을 우리가 끊고 그들이 묶은 줄을 우리에게서 내던지자 하는도다. 하늘들에 앉으신 분께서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그분께서 진노하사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심히 불쾌히 여기사 그들을 괴롭게 하시며 이르시되 그럼에도 내가 내 왕을 나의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워노라 하시리로다. 내가 칙령을 밝히 보이리라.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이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그러면 내가 이 교도들을 내 상속물로 네게 주고 땅의 맨 끝 지역들을 내 소유물로 주리라. 내가 그들을 쇠막대기로 부수며 토기장이의 그릇같이 내던져 산산조각 내리라 하셨도다. 그러므로 오 왕들아, 이제 너희는 지혜롭게 될지어다. 땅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두려움으로 주를 섬기고 떨며 기뻐할지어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러지 않으면 그분께서 분노하사 그분의 진노가 조금이라도 타오를 때에 너희가 길에서 벗어나 망하리로다. 그분을 신뢰하는 자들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십 편 일 절로 십팔 절. 오 주여, 어찌하여 멀리 서 계시나이까? 어찌하여 고난의 때에 숨으시나이까? 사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난한 자를 핍박하오니 그들이 자기들이 꾀한 계략들에 빠지게 하소서. 사악한 자가 자기 마음의 욕망을 사랑하며 탐욕을 부린 자, 곧 주께서 혐오하시는 자를 축복하나이다. 사악한 자는 자기 얼굴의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리니 그의 모든 생각 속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그의 길들은 항상 고통을 주고 주의 심판들은 너무 높아서 그에게 보이지 아니하며 그의 모든 원수들에 대해 말하자면 그가 그들 앞에서 우쭐대나이다.
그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나는 결코 역경에 빠지지 아니할 것이므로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나이다. 그의 입은 저주와 속임수와 사기로 가득하며 그의 혀 밑에는 악한 일과 헛됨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에 숨는 곳들에 앉아 있다가 그 은밀한 곳들에서 죄 없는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난한 자를 대적하려고 은밀히 고정되어 있나이다. 그가 자기 굴 속에 있는 사자처럼 은밀히 숨어 기다리나니 그가 가난한 자를 잡으려고 숨어 기다리며 자기 그물에 가난한 자를 끌어들여 그를 잡나이다. 그가 몸을 굽으리고 자신을 낮추는 것은 자기의 강한 자들로 가난한 자들을 넘어뜨리려 함이니이다. 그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분께서 자기 얼굴을 가리시나니 그분은 결코 그것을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오 주여 일어나소서. 오 하나님이여 주의 손을 드시고 겸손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사악한 자가 하나님을 경멸하나이까? 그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주께서 그것에 대해 묻지 아니하시리이다 하였나이다. 주께서 그것을 보셨나이다. 주께서는 해악과 악의를 바라보시며 주의 손으로 그것을 벌하시나이다. 가난한 자가 자기를 주께 맡기나니 주께서는 아버지 없는 자를 돕는 분이시니이다. 주께서 사악한 자와 악한 사람의 팔을 꺾으소서. 주께서 그의 사악함을 더 이상 찾아내지 못할 때까지 그것을 찾으소서. 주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니 이교도들이 그분의 땅에서 멸망하였도다. 주여 주께서 겸손한 자들의 소원을 들으셨으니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예비하시고 주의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아버지 없는 자와 압제받는 자를 공의로 판단하사 땅에 속한 사람이 다시는 압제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시편 십사 편 일 절로 칠 절. 어리석은 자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였도다. 그들은 부패하여 가증한 일들을 행하였나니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주께서 깨닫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시려고 하늘에서부터 사람들의 아이들을 내려다 보셨는데 그들이 다 치우쳐서 다 함께 더럽게 되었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불법을 행하는 모든 자들은 지식이 없느냐? 그들이 빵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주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거기서 그들이 큰 두려움 가운데 있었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의 세대 안에 계시기 때문이라. 주께서 가난한 자의 피난처이심으로 너희가 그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였도다. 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자신의 백성의 포로된 것을 되돌리실 때에 야곱이 기뻐하며 이스라엘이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시편 육십팔 편 일 절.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니 그분의 원수들은 흩어지고 그분을 미워하는 자들도 그분 앞에서 도망할지어다. 아멘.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내가 또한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왕국에 거주하는 군대의 일원입니다. 우리의 모토는 천국을 가득 채우고 지옥을 텅 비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마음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